하나님 떠난 인간은 너희 아비 마귀 영적 문제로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우상 마귀의 종노릇 하고 있습니다. 우상 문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정신 문제, 온갖 질병으로 고통당하고 있습니다. 육신 문제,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영원한 지옥 갑니다. 내세 문제, 이 모든 고통이 그 후손, 그 자녀, 후대에게 영적 문제, 영적 유산으로 대물림됩니다. 후대 문제, 인간은 이 문제에서 빠져나오기 위해서 노력하였습니다. 종교를 선택했습니다. 시간 갈수록 어려워집니다. 철학, 과학, 의학을 선택했습니다. 세상 초등학문이요. 헛된 속임수입니다. 선행을 하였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는 더러운 옷과 같습니다. 선행으로도 철학으로도 종교로도 인간의 문제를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성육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성경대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 하나님이시야, 구원자의 자격으로 하나님이셔야 합니다. 십자가에 죽으셔야 합니다. 부활하셔야 됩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하신 일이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오신 것은 마귀를 멸하려 하심이니라. 죄와 사망에서 해방시켜 주셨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다 이루었다. 예수는 그리스도 <laughs> 모든 문제 해결자. 해결 끝. 한 가지만 요구하십니다. 믿는 자는 믿음, 영접하는 자는 하나님 자녀가 됩니다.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할 때 구원받습니다. 지금 예수님이 당신의 마음의 문을 두드리고 계십니다. 언제 영접해야 합니까? 너는 내일을 자랑하지 말라. 지금 예수님을 영접해야 합니다. 제 기도를 따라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을 떠나 제 가운데서 방황하며 살아온 죄인입니다. 오늘 이 시간 말씀을 듣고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알고 믿고 지금 이 시간 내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합니다. 저 안에 들어오셔서 영원히 인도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수님을 영접한 당신은 하나님의 성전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함께 하십니다. 성령께서 당신의 걸음을 인도해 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면 응답받습니다. 주의 이름이면 귀신이 항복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주의 천사의 도움을 받습니다. 천국 시민이 되었습니다. 이제부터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에 증인으로 살아가세요. 이제부터 흔들리지 마세요. 확신하세요. 확신할 때 흑암이 떠나갑니다. 양육 받으세요. 믿음이 자랍니다. 예배 축복을 누리세요.
하나님은 예배하는 자를 찾고 계십니다. 전도 대상자를 초청하세요. 당신을 부르신 이유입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받은 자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 얻는 우리에게는 능력이 됩니다. 이것을 그릴 때 귀신이 도망갑니다. 강한 자가 결박됩니다. 구원 주시기로 작정된 영혼의 만남을 이루어 주십니다. 전도의 문이 열립니다. 감사합니다.
사모님이 확실히 한 달 동안 칼을 갈았네 보니까 매일 간 것 같아. 그것도 한 하루에 3번 정도 했죠, 그죠? 예. 그런 분들이 있더라고요. 목사님 꼭 목사님처럼 해야 됩니까? 그냥 하면 안 됩니까? 하는데 제가 교만한 게 아닙니다. 솔직히 말씀드립니다. 잘 못하시더라고요. 내 개인 방법으로 해보겠다는 분들이 나오사라니까 잘 못하세요. 두 번째, 내보다 더 안 좋던데. <laughs> 내 멘트보다 더 안 좋던데. 여러분들 한번 믿고 따라와 보세요. <laughs> 믿고 따라와 보세요. 그러면 여러분들 교회 안에 놀라운 변화들이 일어납니다. 이게 왜 중요한지 아십니까? 우리 목회자가 성도에게 딱 각인시켜놔면요, 성도들이 자기 현장에서요 전도운동 펼친다니까요. 자기 현장에 새 가족 앉혀놓고요 구원의 길 각인시키고 있어요. 이렇게요. 그 성도들이 반드시 해야 됩니다. 이거 제자분 이렇게 만들어야 됩니다. 아까 이야기했던 다락방을 밖에서부터 하는 게 아니라 안에서부터 하는데 첫 번째가 이겁니다. 이거 하면요 성도들이 구분합니다. 여호와의 증인이 뭐며 하나님께 보니 복음이 딱 정리되어 있으니까 분별력이 생깁니다. 이게 그냥 하는 게 아니라니까요. 제가 목사님과 여러 군데 훈련 가봤잖아요. 응답 받는 분하고 못 받는 분 딱 차이가 있어요. 구원의 길에 딱 차이가 있어요. 응답 받는 목사님들은요 눈에 불을 켭니다. 예를 들어서 이번에 우리 제일 어르신된 장인성 목사님이요 눈에 불을 켜고요 따라하셨어요. 죄송합니다. 저 뒤에는 우리 동문 출신들 전부 다 이거하고 자고 졸고 있었어요. 예, 진짜 안타깝더라고요. 목회를 많이 해보시고 그러니까 사역을 많이 해보신 분들은 이게 왜 중요한지 안다니까요. 제가 10년 동안 섬겼던 목사님이 강선호에 훈련 갔더니 맨 앞에 앉아 계세요. 제가 전도사, 간사, 강도사 때 섬겼던 목사님이 목회 30년, 40년 하신 분입니다. 제가 이 메이크 했거든요. 나중에 따로 부르더라고요. 김 목사, 지금 이걸 놓쳤다는 거예요. <laughs> 이 단순하고 힘있고 능력 있는 이 복음을 놓쳤다고.
그러니까 보세요. 응답 받는 분들은요, 굉장히 중요함을 아는데, 우리 이제 좀 목회 경륜이 좀 작은지 모르겠지만요, 너무 수준 높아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굉장히 이걸 기초로 봅니다. 그리고 뭐 그거 다 아는 건데 이렇게 보더라니까요. 근데 현장 가보면 좀 죄송합니다. 성도 한 명도 없어요. 예. 여러분들 진짜입니다. 이거 교인들에게 생을 걸고 각인시키시기 바랍니다. 예. 마지막입니다. 왜 이걸 하느냐? 당장 이제 양육 갑니다. 양육 거죠. 양육. 양육 가서 서론에 시간 따라서 5초, 1분, 3분, 5분 해야 되는데 이게 완전 내게 능숙해져야 됩니다. 잠언서 22장 29절, 시편 78편 72절. 여러분 능숙해지면 어떤 일이 생기냐? 하나님 여러분을 왕 앞에 세운다니까요. 하나님 여러분을 지도하는 사람 만듭니다. 방금 저는요, 사모님 보면서 뭘 느낀지 압니까? 사모님을 우리 전도훈련할 때 초청해 가야 되겠다. 증인으로 초청해 가야 되겠다. 첫 주차 때는 어떻게 그랬고, 그 한 달 동안 내가 어떻게 일을 갈아가지고, <laughs> 뭐 증인이시다, 증인, 그죠? 증인이시니까 또 현장에 있고, 또 목사님을 도와서 목회를 섬기시는 분 때문에 가장 사실적으로 간증하지 않겠냐, 이 부분에 대해서 모시고 가겠습니다. 지도해 주세요. <laughs> 그럼 어느 날 사모님의 지도자 되는 거예요. 지도자. 전국 구원의 길 강사, 여전도의 강사로 불리고 있다니까. <laughs> 난리 납니다. 예, 여러분들 이것만 제대로 그래도 난리 납니다, 진짜. 능숙능란하게 해보세요. 예, 여러분 썩지 마시고요. 솔직히 근데 말을 못해서 그렇죠. 십자가 안 오면 전부 답니다. 어느 노입니까? 강북노에 갔는데 쫙 다 돌았는데 십자가 한 명도 안 나왔어요. 내가 1분 그려주고 실습해보세요 했는데 한 분도 안 오시더라고요. 야, 이거 진짜 사단이 다른 데는 다 밝게 하는데 복음에만 어둡게 만드는 거구나. 우리 전남이 제일 오래 훈련했습니다. 목사님과 제가 전남 돌은 지 4년 됐습니다. 4년. 예, 자존심 좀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laughs> 여러분, 우리 안 가는 데 없다니까요. 저 끝, 서울, 강서, 강남, 강북 세 개 노예 있거든요. 우리 다 섬겨요. 중부권 지난달 섬겼습니다. 대구 매달 섬기잖아요. 근데 보니까 제주도 가잖아요. 또 우리가 안 섬기는 데 없다니까요. 여러분들이 증인들이 나와줘야지만 여러분들이 이렇게 또 다른 분들이 따라오시는 분들이 그런 증거를 보면서 따라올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은요, 개인 양육 이거 한번 보세요. 제가 포인트만 딱 짚어주고 여러분들 서로 이거는 1대1로 워크샵하고 바로 마치겠습니다. 네, 개인 양육.
개인 양육은 목사님께 설명 다 했기 때문에 서론에요. 오늘은 서론에 1분도 너무 길어요. 오늘 서론은 뭐 한다고요? 5초. 자, 성도님, 우리 주님이 가장 기뻐하는 신앙 고백 같이 한번 해볼까요? 본론 들어가기 전입니다. 그죠? 그럼 시작하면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면 설명해 줘야 됩니다. 이거 고백할 때 아까 그 설명해 줘야 돼요. 그리고 성도님 속에 계시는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셔야 됩니다. 손님 모시면 안 됩니다. 그분은 모든 문제 해결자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살아서 지금 성령으로 함께 하십니다. 자, 오늘 우리 두 번째 갑니다. 한번 볼까요? 여러분, 이 성경 구절을 가지고 만든 교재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조금 이게 제자 훈련할 필요가 있는 분들은요, 저 같은 경우는 주로 집에 가서 다락방 하면 5분 그립니다. 먼저 다 그리고 오늘은 그 가운데 이과입니다. 이렇게 다 합니다. 그렇게 1년 하니까 되더라고요. 우리 교회 권사님 한 분이 1년 하니까 되면서 자기 있는 병원 현장에 전도문 열렸어요. 개인 양육하고 있습니다. 1년 걸려요. 딱 1년. 예. 이게 쉬운 게 아니니까요. 쉽게 보이면 쉽지 않습니다. 일반 성도들에게는요. 그래서 한번 여러분들 찾는데 키가 뭐라 했습니까? 성경 말씀을 남기는 사역을 했잖아요. 그죠? 2과를 쭉 읽어주세요. 쭉 읽어주는 가운데 오늘은 제가 2과 2번에 1번 뭐냐, 이사야 41장 10절을 한번 찾아서 확인하면서 그 사람이 적용하면서 딱 남기는 그 사역을 해보세요. 이 말씀 이해되시죠? 서론에는 5초 구원의 길, 본론은 읽어가면서 읽는 것도 일방적으로 하면 된다 안 된다? 안 되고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확인시켜 주세요. 최랑 목사님 왜 자꾸 가십니까? 혼자 계시는데 좀 도와주십시오. 예, 해주시고 결론 부분에 세 가지 있잖아요. 그죠? 네 가지입니까? 오늘 받은 말씀에 대한 확신. 오늘 인간이 누구인가에 대한 말씀 받았는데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영적 존재라는 사실에 대해서 확신하세요. 딱 한마디로 딱 심어주는 겁니다. 예. 그리고 두 번째입니다. 이 결론 부분입니다. 결론 부분 여러분들 팀사역해야 되니까요. 오늘 받은 말씀에 대한 확신 심기. 정 모르겠으면 제가 했던 멘트를 그대로 하세요. 오늘 우리 이과 인간은 누구인가 공부했는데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영적 존재라는 것을 확신하세요. 딱 심어주고 놓아야 됩니다. 그죠? 두 번째로는 뭡니까? 그런데 당신 주위에는 이 사실을 모르고 인간이 영적 존재라는 사실을 모르고 육신으로만 살아가다가 먹고 자고 하다가 죽어 지옥 갈 영혼들이 얼마나 많냐. 그 사람을 당신의 뭐 삼으라고요? 전도 대상자 삼으세요. 그 중에 혹시 지금 기억나는 이름이 있습니까? 한 사람만 이야기해 보세요. 이름.
이름 이야기하면요, 이 사람의 영적 상태. 만약에 이 양수정이다, 그죠? <laughs> 그럼 양수정이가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면 마귀에게 속아 죄 가운데 있다가 하나님 떠나서 6가지 문제 속에 결국 멸망당합니다. 이걸 그 사람의 영적 상태를 잠깐 설명해 줘야 됩니다. 근본 문제와 불신자의 상태. 그러면 한 다음에 세 번째는 뭡니까? 이 사람을 살리는 방법이 있다. 전도 방법. 첫 번째 뭐라고요? 이 사람 이름을 두고 같이 우리가 기도하자. 오늘부터 우리 양수정 이름 놓고 같이 기도합시다. 언약 잡고 기도합시다. 오늘 성경 구절 하나 드릴게요. 에스겔서 36장 26절에 하나님이 그 마음에 굳은 마음 제거시켜 주시고 새 마음 새 영 부어주셔서 살처럼 부드러운 마음 주세요. 그 사람 마음, 말씀 들을 수 있는 마음으로 바뀌도록 기도합시다. 두 번째 만다고요? 시간표 되면 초청해 오세요. 그리고 한번 찾아갑시다. 방문. 그리고 제게 연결시켜 주세요. 제가 한번 찾아가 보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합니다. 양수정을 두고 1분 9길 한번 그립시다. <laughs> 자, 저 따라 한번 우리 그 전도 대상자를 두고 1분은 간단하잖아요. 그죠? 이거. 그래서 제가 서론에는 5초를 해야 돼. 5초 하고. 그러면 구원의 길로 시작했다가 뭐로 끝납니까? 구원의 길로 끝나는 거예요. 근데 방향은 달라요. 방향은. 이거는 복음 각인시키는 것이고 이거는 전도 대상자를 생각하면서 구원의 길을 그리지 않습니까? 이 사람에게 전도 마인드를 딱 심어주는 겁니다. 오늘 이렇게 딱 하면 됩니다. 자, 전남 믿습니다. <laughs> 지금부터 우리 실시 딱 시간 보니까 23분 30분에 마치겠습니다. 7분 드리게요. 7분. 7분 드립니다.
이사야 41장 10절 말씀은 같이 찾고 읽고 간단하게 해석해 주세요.
1분 남았습니다. 1분. 1분 안에 이제 지금은 이제 다 넘어가시고 결론 부분 이야기하세요. 다 결론 부분만 전달해 주세요. 이번 돌아가는 이 시간 짧은데 벌써 돌아가면서 했어요. 대단하시네, 스피드가. 네. 네, 30분 되었습니다. 이상입니다. 까지 끝. 예. 먼저 광고 드리겠습니다. 혹시 이 파일 하나가 없거든요. 이거 뭐 여러분 들고 가셔도 돈도 안 되는 거고. 예, 아이 찾았네. 저희 교회 금요 기도회 때 할 찬양부라서 주세요. 예. 한 건 없습니다. 악보를. 예. 여러분들, 여러분 하시는 그 훈련을요, 창녕 함께 하는 게 7년 반복했어요. 우리는 구원의 길 그 책자 있잖아요. 한번 다 뗐어요. 어떻게 하냐, 제가 한번 보여드리고, 그런 다음에 두 분 짝지어서 하고, 그리고 구원의 길은요, 매주 나와서 오후 예배 서론에 나옵니다. 1분, 3분, 5분 돌아가면 다 합니다. 이걸 7년 반복하고 안 하고 차이 많이 나겠죠. 그죠? 이제 능숙에 차이 나겠죠. 그죠? 여기서 조금만 기도 담고 성령에 사해버리면 폭발이 일어납니다. 예. 그래서 한번 그대로 해보세요. 진짜. 예, 여러분들 목회자가 이걸 그대로 소화해가지고요. 제가 뭐 이름 말씀드리면 아산 임마누엘교회 강익수 목사님.
잘 하시더라고요. 이걸 그대로 자기 걸로 만들어가지고 예배 때요. 서론에 자, 전성도님들 따라하세요. 그럼 목사님 제자 몇 합니까? 그래도 우리 교회 돼야 되거든요. 제 그대면 안 되고 제 내용이지만 목사님이 소화를 시켜가지고 사모님 소화를 시켜가지고 자기 걸로 만들어갖고 자기 제자에게 전달해 주는 거예요. 그럼 그 제자는 와, 우리 목사님 이 된 거예요. 이게 맞겠죠, 그죠? 그렇게 돼야 됩니다. 그래서 한번은 이렇게 제일 오래 훈련받은 전남 지역이 한번 쭉 해보십시오. 하는 가운데 진짜 교회들마다 똑같은 전도운동의 응답이 일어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마지막으로 김별 목사님 나오셔서 드려지는 걸 위해 기도해 주시고 축도로 오늘 모든 훈련을 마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따라 세계복음화 약속에 우리를 불러주시고 우리 또한 전남 지역을 위하여 사역자 훈련을 허락하시고 지금까지 지속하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지속될 성경적 전도운동의 기념비 운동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드려진 예물이 세계복음화 위하여 귀하게 쓰임받게 하시고 우리 경제에 차고 넘치는 은혜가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를 예정하사 자녀 삼으시고 전도자로 세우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주와 그리스도 되신 모든 문제 해결자 예수님의 은혜와 우리와 동행하신 성령 하나님의 역사가 그리스도를 선포하고 구원의 길을 증거하며 제자가 되고 제자 메이커로 살기를 원하는 모든 언약의 백성들 위해 이제와 영원토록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